언니!
어!
언니 그거 그만 찍고 저기도 좀 쓸어 언니 여기.
쓸라고?
어.
아, 맨날 부려먹어 얘가.
쓸어 쓸어.
<laughs> 아, 얘 좀 이따 <laughs> 맨날 부려먹어.
귀찮게 하지 마 귀찮게.
아, 쓸게.
쓸어 쓸어. 실장님도 조용히 하시고. 조용히 하시고 할 일이 많아요.
<laughs>
왜요? 언니 저기 깨끗하게 쓸어줘야 돼.
아, 알았어. 아, 맨날 부려먹어 얘 진짜.
쓸고 있지?
아, 안 쓸, 쓸고 있어, 쓸고 있어. 야, 전화 왔다.
네, 여보세요? 네. 아, 꽃다발 찾으시는 거예요? 아, 어떤 혹시 꽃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네. 네. 네.
화장실로 들어가서 집 받는다. 겁나 친절하게. 이게 바로 플로리스트 브이로그예요. 이쁜 꽃만 보고 그럴 것 같지만 실상은 개빡세요. 지금은 물통 청소 중. 물통이 겁나 많아요. 이게 다 닦아줘야 돼요.
여기도 봐주세요.
매일매일 닦아줘야 돼요.
안쪽도 봐주세요.
안쪽에도 물통이 이렇게 있고요. 그 뒤에 이렇게 부자재들이 있어요. 근데 플로리스트가 되게 이쁘고 그런 직업 같지만 실상은 이렇습니다. 맨날 이렇게 청소하는 것만 엄청 자주 봐요. 물론 꽃 만들 때도 많이 있지만 그 손님 있을 때는 제가 조용히 있기 때문에. <laughs> 되게 잘 닦는다. <laughs> 야무지게. 이게 바로 사장이에요, 사장. 근데 이렇게 열심히 물통을 닦고 있고, 이게 설정 아닙니다. 어디 가세요?
물 주러 갑니다.
왜 갑자기 친절해졌냐? 카메라 들이미니까. <laughs> 지금 이렇게 물을 주고 있고요. 많이 힘들어 보이죠?
이 영상은 못 써.
물 주는 중. 원래 이렇게 물을 많이 줘야 돼?
몰라.
아, 뭐 이렇게 뭐 다 모른대.
야, 근데 이거 귀엽다.
어, 어.
낑깡이야? 왜 이렇게 불친절해? 이거 사장님이?
나가세요.
<laughs> 싫어. 모자 쓴 선인장 너무 귀여워요. 꽃냉장고가 두 개 있는데요. 한 개는 앞쪽에 있고 한 개는 뒤쪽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디퓨저 같은 것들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물하기 정말 좋겠죠? 드라이 플라워 예쁘다. 이렇게 꽃이 들어있고, 여기는 이제 가게에서 들어오자마자 정면으로 보이는 곳인데 너무 이쁘죠? 이거는 올리브 나무이고 이거는 낑깡이라고 부르는데 이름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 우리 실장님 왔다! 실장님! 김 실장님! 비브레스 오늘 잘 계셨어요? 오늘 하루 즐거웠어요? 퇴근? <laughs> 그리고 이렇게 예쁜 선인장들도 있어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선인장이 한화이글스 모자를 쓰고 있어요. 너무 귀엽네요. 뭔가 ASMR 같은데? 아주 그냥 잘 따시네요.
네. 어, 기계야, 기계.
<laughs> 기계. 아, 진짜 빠르다. ASMR.
요리하는 것 같지?
마지막.
야, 한 짐 나왔다, 한 짐.
그럼 나온 것도 아니야.
50송이라고?
아, 50송이 꽃잎.
많다. 맨날 청소. 청소하고. <laughs>
쓰레기 봉투는 50리터 또는 100리터 써야 돼.
야, 난 너 청소하는 거밖에 못 봤어. 진짜. <laughs> 청소.
꽉 찼다.
퇴근에 야무져.
<laughs> 야무지게.
진짜 야무지다.
아쉽지만 이제 묶어야지.
야, 쓰레기통 힘들어해. 쓰레기 봉투가.
아,
여기서 보내주자. 안녕. 아유, 야무져. 이거 100리터야?
50리터. 어휴, 아, 힘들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바로 버려?
어.
<laughs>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꽃밭!
아이고, 그림 같다, 야.
꽃밭!